아주 새끈빠끈한 차 갖고 오셨네요.
아, 완벽하게 새끈빠끈합니다. 일단은 냉동 잡차인데 주행거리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.
연식도 좋아 보여요.
연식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아직 실내에서 약간 신차 냄새가 나는, 야, 요 정도의 퀄리티를 갖고 있는 3.5톤 또 뭐다? 광폭 냉동 탑차를 갖고 왔습니다. 차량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차량은 2022년 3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 22,000km 탔습니다. 22,000km 탔습니다.
22,000.
네, 22년식인데 22,000이면 뭐다? 1년에 10,000km도 안 탔다.
와.
당연히 사고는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저희가 입고해서 경정비 할 것도 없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체크했고 냉동기를 추가로 달았습니다.
오.
그래서 투 냉동이다. 그래서 광폭의 투냉, 거기에 칸막이까지 다 있으니까요. 차량이 정말 궁금하시다 그러면 언제든지 저희 위에 나와 있으니까 전화번호가, 네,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옆에 보시면 와이드 6.0이라 이렇게 딱 붙어 있습니다. 예, 광폭이라는 또 그런 인증의 차량이고, 그 다음에 보시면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브리지스톤으로 뭐 2만 킬로 탔는데 타이어 뭐 안 좋으면 사기지 사기. 저 측면도 이렇게 쭉 보여드리면 측면 뭐 쫙 보여.
야, GRP, 와.
야, 뭐 봐봐, 뭐 기스 난 데 없고 빵꾸 난 데 없고 찍힌 데 하나도 없잖아.
<laughs> 아, 잠시만요.
이러니까 내가 강조하는 거야.
어깨 좀 내리고 가시죠.
예, 죄송합니다.
아, <laughs> 네.
네, 이런 식으로 딱 깔끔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고요. 이제 트윈 냉동을 장착해서 이렇게 배선부터 다 깔끔하게 다시 작업을 했다. 사이드 가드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, 자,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깍두기 타이어가 딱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
이게 진짜 트레이드 좋네요.
아, 와방입니다. 뒷면에도 보시면 문짝도 깨끗합니다. 뭐 찍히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고, 요런 데 보시면 다 스댄으로 제작돼 있어서 이런 거는, 예, 부식에 강하다. 그리고 또 GRP 판넬이라서 또 당연히 부식이 잘 생기지 않습니다. 탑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자, 보시면 깜짝 놀라실 텐데
이야.
깨끗하잖아요.
이야, 진짜 상태 최고네요. 아니, 웬만한 거 들어가 있을 만한 거 다 들어가 있네요.
아유, 뭐 요 정도 뭐 칸막이에 지지봉 3개에 냉동기 2개 장착되어 있는데 또 뒤에가 팽이 3개짜리,
그러니까요. 앞에는 또 4개짜리고.
이 앞에 또 4구짜리. 아, 우리 또 이렇게 허접한 거 장착 안 합니다. 자, 탑 지원. 자, 5m, 그 다음에 여기 높이 중요하죠. 높이 2200, 그 다음에 폭 재드릴게요. 폭. 자, 2280. 길이는 5100 정도.
네.
네, 높이도 2200, 폭은 2300 정도 이렇게 나오신다고 보시면.
어우, 좋네요.
네, 원래 광폭 기본 제원입니다. 이게 장축. 후방 감지기, 후방 카메라까지 다 정확하게 장착되어 있고, 빵고무도